근데 여기 지금 어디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요. 느낌 심상치 않아요. Oh my god! 부사장님이 왔어요. 저 오늘 휴가라서 오늘 여기 살짝 구경 왔는데 어떻게 부사장님이 여기 계신 거예요?
어. 친구이기도 하지만 우리 광고주이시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평상시에 이제 파이로트 행사에도 적극적으로 스터디를 해야 되고, 사실 이 세계는 우리가 뭐 경쟁사라든가 이 돌아가는 이 필드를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공부차 왔는데 뭐 보셨어요?
맞아요. 네, 봤어요.
네, 그래서 여기 tasting bar라고 해서 만년필과 이런 잉크들을 조합해서 시필도 해보시고.
그럼 저도 한번 CP를 해봐도 될까요?
그래서
아, 네.
그렇다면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내가 들어줄까요?
예.
응, 내가 들어줄게요.
자.
천천히 사용해 보시면서 필감을 느껴보시면 더 좋습니다.
우와, 근데 되게.
네, 안녕하세요.
자.
저는 파이로트 김준표고요. 저희는 이번에 만년필 가지고 만년필 여러분들께 조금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네.
네, 내년에 또 많이들 놀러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예!